안녕하세요. 2월 17일 매일 성경 함께 나누겠습니다. 그때에라고 하는 것 시작해서 그 앞부분에 그 안식에 대한 어떤 것들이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안식일에 밀밭 사이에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먹으면서 문제가 됩니다. 바리새인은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이삭 잘라 먹는 것을 비난했다. 네. 그 근거는 안식일 법에 근거해서. 근데 예수님께서는 다윗이 배고플 때 성전에서 그와 함께 한 자들이 제사장만 먹어야 하는 진설병을 그들이 먹었던 예를 들어주었다. 예수님께서 성경의 예 반박하고 또 제사장들이 안식일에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다고 율법에서 말했다. 그래서 성전에서의 일로 반박. 결국 이 에서 성경의 예, 어떤 예죠? 성경의 예. 결국 성전이라고 하는 주제가 그들이 갖고 있는 안식일의 법에 근거하는 바리새인들의 이론에 반박하고 있죠. 자, 마지막에 안식일의 주인이며 성전보다 더 큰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 것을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예. 그래서 성전보다 큰, 다른 하자면 성전 자체이신 예수님께서 자비를 원한다라고 했습니다. 자비와 긍휼이죠. 이거를 다시 이제 보면은 먼저 이제 문제의 배경이 있습니다. 예. 이게 문제들 그 삶의 필요가 있고 비난, 받음이 있고 있습니다. 그 삶의 필요가 있고 그것이 그 필요를 채워가려니까 뭐가 잘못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의 예와 성전 안에 있는 제사장의 예를 들으셨고 그 예의 진리이신 그리스도의 선포, 이렇게 진리라고 보다는 성전이신 그리스도의 선포죠. 그래서 나는 성전이다. 더 큰 성전보다 더 큰 나는 성전이신 그리스도의 분포에서 율법의 정신은 자비요. 자비. 자비를 원하고 성경에 있는 예배 그대로 갑시다. 자비는 사람을 대하려는 태도이죠. 여기에 핵심이 <clears throat> 이게 자비고, 자비는 성전이고요. 성전에서 그리고 성전이신 예수님, 오늘 우리가 예수님 몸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데 그것이 자비로 서로를 연결해야 된다고 하는 것들이 말씀 주제입니다. 예수님이 주신 안식은, 안식일을 주재하는 분은 예수님이시고 안식을 주는 대상은 성전에 오는 자, 필요를 가지고 오는 자이죠. 예. 성전에 오는 자는 예수님이 안에 오는 자죠. 그래서 안식을 주는 요인은 자비입니다. 여기 성전 그대로 할게요. 자비. 안식일에 대한 적용은 하나는 안식으로, 하나 안식하지 못함으로. 그 다윗은 배고플 때에 진설병을 주었고 사리세상, 그래서 그것은 문제 해결에 이게 안식이죠. 성전 안에서는 안식 규칙에 대한 제한이 없습니다. 그리고 일을 해야 되니까. 근데 안식하지 못하는데 예수님을 비난하는 사람들은 안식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쉬지 못하는 종교인. 예. 자, 오늘 우리가 이 글을 읽는 분들이 뭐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은 우리가 정말 쉬고 계시는지요? 편안한 휴일처럼 일하고 계시는지요? 뭔가가 쉬지 못하고 번아웃이 되어지려고 민감하다면 어디서부터 문제인가? 답은 뭘까요? 예, 예수님의 자비를 받지 못하는 것으로부터 라고 하는 게 이제 이게 우리가 볼 수 있는 답이 되겠지요. 자, 그래서 우리가 쉬지 못하는 밤, 이건 우리에게 자주 오는 밤입니다. 뭐 문제가 어려웠거나 힘들게 하는 사람이거나 죄인이 있거나 나 자신이 부족함이나 어려운 경제사정이나 뭐 여러 가지 우리의 문제 해결을 위해서 해결되지 못한 문제들이죠. 그 문제들은 오늘 예수님께서 뭐 합니까? 자비하셔서 우리를 예수님이 긍휼과 자비로 구원하실 것. 그래서 이 부분들이 우리가 믿음이죠. 쉴 수 있는 방법은 예수님에게로 가는데, 오늘 그 앞부분에는 온유하고 겸손하고 그랬고요. 그래서 온유와 겸손과 나를 힘들게 하는 긍휼과 자비와 이런 부분들이 그 예수님의 가진 태도이고, 그리고 이제 그래서 우리들이 안식일에 우리가 뭐가 필요한데 안 됐을 때는 하나님께서 그 필요를 채워주시는 그것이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 어떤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행동이라든지 태도를 갖고 하는데, 그 사람이 가진 필요를 본다면 그 필요를 볼 수 있는 힘은 긍휼함이고, 그렇게 해서 우리에게 갖고 있는 모든 문제들이 주님 안에 해결되는 거고, 해결되기 때문에 우리는 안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온유, 겸손, 긍휼이 제사의 기본 정신이다. 양을 잡아들이는 제사에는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써 우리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우리의 약한 것을 고치시는 분이심을 증거하고 있다. 오늘 하루 나와 동행하신 그리스도의 긍휼하심으로 뭐든지 잘 될 것이다. 이게 쉼이죠. 안식은 명령이다. 안 되고, 아, 내가 잘 되니까 겨우 안식한 게 아니라 안식하는 마음이 이를 때까지 우리는 믿음으로 싸워가야 되고, 내 마음에 그 평온이 찾아올 때까지 우리는 예수님의 그 성품과 그 능력으로 들어가는 것이 있고, 그리고 우리 마음이 안식한 명령이다. 자, 우리가 한번 좀 더 따져본다면은 이렇게 풍 바다에서 예수님을 깨우며 치는 제자들을 책망하셨다. 그렇죠. 아, 죽겠습니다 할 때, 그러면 책망하신 후에 제자들을 그 풍랑을 잔잔하게 해주셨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불안한 명령은 주님 앞에 기쁜 태도가 아닙니다. 네, 그래서 오늘 그 불안과 또 쉬지 못한 마음의 태도가 싸워서 이기기를 바랍니다.